천재박 그 단군 신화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고이 천재박 문학입니다. 문학의 단군 신화인데 첫 번째 단군 신화의 신화 먼저 동그라미 쳐야겠지 얘들아. 신화하면 또 얘가 반대되는 말이 뭐가 있지? 전설과의 비교가 있단다. 이 신화라는 건 나라의 건국 신화 같은데 이 전설과의 특징이 뭐냐면 전설은 뭐가 있다? 주로 증거물이 있는 것을 전설이라고 한다고 하지만 신화도 있다가 정, 증거물이라는 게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신화와 전설의 차이는 먼저 증거물은 전설의, 그 전설의 고향 하면은 이, <coughs> 이 물건은 옛날부터 내려왔던 몸이다 하고 전설의 고향이라는 걸 너는 못 봤지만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봤거든. 전설의 고향에서 항상 증거물이 있었단다. 일단 가볼게요. 그, <clears throat> 그 단군 신화 다 알고 있으니까 일단은 먼저 내용 먼저 가볼게. 자, 고기에 말한다. 옛날 삼국유사 할 때 옛날에 있는 책이다. 옛날에 환인이 서자 환웅이 늘 천의 뜻으로 인간을 탐내었다 나갔으니까 여기서 첫 번째 나오는 문제는 항상 뭐냐면 삼대기 구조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기 바란다. 삼대기 구조라는 건 사람을 누구 얘기할까? 그러면 환인, 그 다음에 누구야? 환웅, 그 밑에 누구야? 단, 군, 이렇게 내려, 내려가겠지요. 그죠? 그랬을 때 이걸 뭐라고 하냐면 환인은 조, 부, 단군은 손자니까 손, 조부손이라고 한단다. 되니 삼대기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거 특징인 것이고, 그 다음 자, 환인, 재석이든 환인은 하나님이겠지. 서자인데 서자는 적, 적장자가 아닌 나머지 아들을 서자라고 한단다. 적, 여기서 배우자. 적장자가 뭐지? 적장자가 어, 대를 이을 남자, 큰 아들을 적장자라고 한단다. 그러니까 적장자가 아닌 모든 남자를 다 서자라고 한다. 서자 환웅이 늘 천하의 뜻을 두고 인간 세상을 탐내었다. 그랬을 때 인간 세상을 탐내었다라는 게 뭐냐면 인간 중심 사상이 있다. 아버지가 아들의 뜻을 알고 삼위 태백산을 내려다보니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한지라 했으니까 이거 뭐라고 한다? 그 유명한 홍익인간이다라는 거. 이거 고조선의 건국이념이라는 건 다 알고 있을 것이고, 인본주의가 뭐지? 인간을 먼저 생각하는 주의 정신이 있기 때문에 인본주의라고 한다. 이런 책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이걸 주석교과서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모든 게 잘 써있지만 선생님이 설명을 좀 많이 할 거야. 됐지? 그런데 선생님이 이걸 풀 때 너희들한테 전국에 있는 내신 기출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가끔 이런 학교가 있었어. 어디더라? 해운대인가 어딘가에 홍익인간 건국이념인데 이거를 고조선이 아니라 고구려라고 했는데 애들이 이걸 발견을 못했어. <laughs> 안, 안 웃기니? 고구려야 고조선이야. 고조선인데 고, 고 똑같다 그래가지고 고구려를 고조선으로 착각하는 게 있었으니까 고조선의 건국이념이라는 거 다 알 겁니다. 자, 이에 천부인 세계에 박스칩니다. 빨간색 간다.
자, 천부인은 무조건 시험에 나온단다. 이거는 출제 포인트. 천부인 세 개를 주며 가서 다스리겠다 했을 때 이 인이 도장이겠지. 인 돈이 도장이기 때문에 제왕을 알려주는, 제왕을, 제왕, 왕이라는 걸 증명하는, 제왕의 지위를 나타내는 표지로, 사인, 표시로 준 귀한 도장이니까 인이라고 한 거야. 천부인 세 개. 그러니까 제왕이니까 일명 왕한테는 옥새 같은 거지. 옥새. 됐니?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들아, 조금 더 가볼게. 이 천부인 세계라는 건 제왕의 권위라는 거야. 권위를 드러낸다. 도장인데 이것도 좀 헷갈리는 애들이 있었어. 음. 주며 가서 다스리겠다. 이따 얘기할게. 자, 환웅이 무, 무려 삼천을 이끌고 태백산, 묘향산, 북한에 있는 거지. 태백산의 정상에 있는 신단수 아래 내려와. 자, 간다. 태백산인데 이건 그 내신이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마다의 의미를 물어보고 단어 하나가, 하나하나마다 문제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그 단어 얘기할게. 태백산에 했다라는 것은 뭐냐면, 태백산이라는 건 뭐냐면 산악 중심 사상이 여기 있다 하면 맞을까 틀릴까? 어, 산을 중시했기 때문에 태백산이라는 거. 만약에 바다를 중시했으면 바다에 떨어졌을 거야. 물론 살지 못했겠지. 그러니까 산에 떨어졌다는 건 산악 중심 사상이 이 안에 있다. 정상에 있는 신단수도 박스 칩니다. 신단수 잘 나오는데 정상에 있는 신단, 즉 천상계와 지상계를 이어지는 매개하는 지점이다 라고 하는 거. 신단수는 천상계와 지상계를 이어준다. 신단수 아래 내려와 이곳을 신시라고 하니, 이거 매개야, 매개. 천상계와 지상계 매개. 이분을 환웅천왕이라고 한다. 자, 여기서 환웅천, 천했지, 천? 천이 뭘까, 이거는? 하늘을 숭배한다. 그래서 환웅천왕이라고 한다. 그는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이것도 많이 나오겠지요. 풍백은 뭐겠습니까? 당연히 바람일 것이고, 우사는 비일 것이며, 운사는 구름인데, 이게 각각 바람, 비, 구름을 관장한다. 그래서 뭐랑 관련이 있다? 빨간색 간다. 빨간색, 빨간색, 농사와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무슨 사회일 수 있다? 농경사회임을 알 수 있다라는 뜻인 겁니다. 바람, 구름, 비. 됐니? 그런데 여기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아까 근데 웃긴 거에서 그냥 고조선인데 고구려 애들 믿었다니까? 고씨니까 고조선이야. 두 번째, 천부인 세계가 농경사회랑 연관이 있는 거 없는 거야? 그렇죠. 없는 건데 천부인 세계를 갖고 내려와가지고 갖고 내려와서 농경사회에 도움이 되고 하면 맞아 틀려? 틀리는 겁니다. 농경사회에 도움되는 거 뭐야? 풍사, 운사, 우사, 풍백, 우사, 운사. 얘가 농경사회고 천부인 세계 뭐다? 제왕의 권위를 알려주는 도장, 옥새 같은 기능을 한다. 됐니? 그리고 거기 나왔던 뭐야? 태백산, 신신은 신단수 뭐라고? 천상계와 지상계를 연결해주는 매개체로서. 됐죠? 그 다음 곡식생명 바꿀게. 질병, 선악 등 무릇 인간의 삼백육십일을 주관하여인데 뭐냐면 주관 이 곡식생명, 질병, 형벌, 선악이니까 다 뭐겠니 이거 얘들아? 인간을 전체를 교화하는 모든 걸 다 했다라는 거야. 인간 혹은 세상을 교화하는 모든 것을 주관하여 세상을 다스려 변화하게 했다. 여기까지 쉽죠? 되니? 근데 이거 보자. 천부인과 이 풍백 우사 우사 많이 나온단다. 그 다음 이때 곰 한 마리와 범 한 마리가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우리 뭐 태어날 때 들었던 거죠. 태어날 때 산부인과에서도 얘기는 의사가 얘기했던 이런 거야. 자, 간다. 곰과 범이라 나왔을 때 이건 다 이때 곰 한 마리, 범 한 마리 이걸 뭐라고 하지 얘들아? 이거를 무슨 무슨 이즘? 어, 토테미즘이라고 한다. 토테미즘을 하는 게 뭡니까 이게? 동물 숭배 사상을 토테미즘이라 하면 그러면 또 뭐 있지? 애니미즘이라고도 있고요. 그리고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원시 종교에 관련된 것이 있다. 애니미니까 가끔 착각하는 게 뭐냐면 이게 애니멀, 동물이 아니라 이거는 애니미즘은 모든 무생물을 무생물 안에 영혼이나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걸 애니미즘이라고 그래. 주로 어디겠어? 일본이지. 일본은 신이 삼천 개가 있다며. 지나가다가 돌 집안에 모시고 돌 숭배하고 나무 숭배하고 이거 애니미즘인 거야. 그러니까 애니미즘은 동물이 아니야. 아닌 거야. 무생물을에다가 영혼이 있고 신적이 있다는 게 애니미즘인데 애니멀에서 애니미즘이 동물이라고 착각하는데 토테미즘이 동물인 겁니다. 그러니까 곰, 호랑이는 토테미즘입니다. 됐지? 그리고 샤머니즘 뭐 하는 거지 얘들아? 하늘과 인간을 중재해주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무당, 샤먼이라고 하지. 샤먼. 그래서 요거 하나 기억해주기 바란다. 어쨌든 이건 토테미즘이고 곰 한 마리, 범 한 마리를 더 확대시켜 뭐라고 하지 이거를? 그 다시 곰을 숭배하는 부족, 범을 숭배하는 부족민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 한 마리 같은 굴에 살며 항상 신환웅에게 신이다 신 변화하기를 인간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빌었다. 신환웅은 신령스러운 죽 한 줌과 마늘 이십 개 주며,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온 게 뭡니까? 금기죠. 금기. 근데 여기서 쑥 한 줌과 마늘 이십 개는 뭐 하는 거라고 많이 나오냐면 거기서 이걸 왜 줬을까? 이런들한테 동물이잖아요. 동물.
그래서 쑥 한 줌과 마늘 이십 개는 동물의 속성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동물의 속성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는 도끼를, 동물의 도끼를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쑥과 마늘을 주며, 이것을 너희가 이것을 먹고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이것도 금기라고도 하고, 자, 박스 칩니다. 통과 의례적 요소다라고 하는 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겠지요. 통과 의례는 그 전까지는 아직까지 성 인간이 되지 않았거나 성인이 되지 않은데, 너희는 통과 의례가 언제야? 성인식. 그게 그날이 통과 의례 날입니다. 아프리카는 어떻게 통과하지? 막 때리고 막 하는 거 있지 않니? 밟고 막 하는 거. 고통스러운 거. 그죠? 스파르타쿠스는 어떻게 했어? 스파르타는. 스파르타쿠스는 스파르타는 어떻게 했지? 어린아이를 왕이 될 때, 통과할 때 맹수가 있는 야산에다가 던져버리고 살아 돌아오면 <laughs> 왕으로 만들어주고 죽으면 끝났다. 이게 너희 영화 삼백 봤어? 삼백? 있잖아. 삼백 명 그 스파르타. 스파르타 삼백. 응? 위에 빤, 빤스만 입고 나오는 애들 망투만 입고 삼백 명. 어, 그래. 그때 그 왕이 걔네 통과의례는 맹수가 있는 자연에 던져버리고 아기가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애를 던져버리고 살아 돌아오면 그때 이제 남자인 거고 죽으면 스파르타의 남자가 아니었다. 이런 게 통과 의례인 거야. 너의 통과는, 통과 의례는 뭐니? 대한민국 학-, 고등학생의 통과 의례는 뭐야?
대학.
대학이야. 대학 가면 집안에서 인간이구나 해주고 대학 못 가면 뭐 이게, 이게 우리나라는 그 대학이야. 그러니까 너는 지금 삼 년 동안 통과 의례의 중간을 지금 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지 않으면 곧 인간의 모습을 얻으리라 하였습니다. 곰과 범이 이것을 받아 먹었다. 자, 곰은 삼십칠 일 동안, 이십일 일 동안, 이십일 일입니다. 됐는데, 자, 또 가볼게. 자, 위에다 적는다. 위에다 적, 위에다 적는다. 위에 다시 올라가서. 음, 자, 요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그거 적는다. 천부지 모 형적이다라고 하는 거나, 아니면 천손 하강 모티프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면 바란다. 이런 단어가 또 이 내신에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 천부지 모형은 뭐냐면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 부모다란 뜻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 부모라는 것은 신성성을 드러내주는 모티브가 천부지 모형인 거고, 천손하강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하강 내려왔다는 거니까 다 환웅님을 말하는 것이 천부지 모형과 그리고 천손하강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기 바란다. 됐지? 또 하나, 이 단군 신화는 뭐랑 똑같냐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신화다. 가장 오래된 신화가 단군 신화란다. 그러니까 주몽 신화보다 더 오래된 거겠지?
됐니? 넘어가 보자 이제. 그 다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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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봤을 때 설하고 신화인데 건국신화며 서사적이라는 것은 서사가 뭡니까? 이야기적이라는 것이고 민족적이라는 게 당연히 신화는 민족을 바탕으로 하는 겁니다. 특정 국가라든지 민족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 신화다. 특정 국가라든지 민족을 바탕으로 하는 게 신화며. 됐니? 자, 제자는 단군의 탄생과 고조선의 건국인데 여기서 이따가 또 얘기할 거지만 단, 이 단군 신화 얘들아, 여러분 보시면 단군 신화에서 이 단군의 탄생의 이야기가 길어요? 고조선의 건국과 관련된 이야기가 길어요? 당연히 단군의 탄생과 관련된 이야기의 양이, 분량이 얘가 훨씬 많다라는 것도 문제 나온단다. 원래 건국 신화는 탄생은 짧게 하고 건국하는 내용이 길어야 되는데 이 단군 신화는 단군이 탄생하는 그 신성, 신성성적인 과정이 길고 고조선 건국은 뒤에 쑥 지나갑니다. 그게 이 단군 신화 내용의 특징이다라는 것도 이따 다시 얘기하겠지만 여기서 기억을 해주기 바란다. 됐지? 단군의 신 탄생과 홍익 바탕은 고조선의 건국이 주제고, 자, 천손의 혈통이라는 것이 왜 그럴까? 이게 시조기 때문에, 시조의 신성성, 민족적 긍지기 때문에 하늘에서 왔다는 하늘 혈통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뿌듯한 민족적 긍지기 때문에 천손의 혈통이라는 걸 강조하는 것이고, 홍익인간이라는 고조선의 건국인형 계속 얘기합니다. 단군에 대한 삼대기 구조, 환인, 환웅, 단군. 가끔 애들은 단군이 내려온, 내려온 줄 아는 애들 많아요. 단군이 내려온 게 아닌 겁니다. 그치? 자, 그 다음. 자, 기승전결. 환웅이 지상으로 하강하여 인간세계를 교화했고, 승, 환웅과 웅녀의 결합 이제 나오겠지. 전, 홍익인간 고조선 건국 결. 다, 다스리다가 마지막에 산신이 되는 거다. 산신도 신성성을 드러낸다라는 거. 자, 넘어갑니다. 더니 요임금 중국의 역사야 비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평양성 박스 친다. 지금의 석양인 거고, 도읍을 정하고 조선이라 했다. 그지? 그럴 때 평양성 나왔으니까 뭐가 나오겠니? 당연히 평양성 나왔으니까 특정 지명이 나왔다라고 하면 평양성이 근거인 거야. 평양성을 옮겼다. 도읍을 옮겼는데 정하고 조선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그럴 때 평양성이라는 것은 등장인물과 관련된 등장인물, 단군과 관련된 단군과 관련된 구체적 지명이 평양성의 특징이다라는 거. 그랬을 때 뭘 부여할 수 있겠니 얘들아? 당연히 사실성을 부여한다라는 거. 자, 무슨 얘기냐면, 근데 아까 내가 그랬지. 전설은 무조건 증거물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전설은 아니고 신화지만 그래도 약간 어 진짠가? 평양성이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지명을 얘기했다라는 건 사실성을 부여한다라는 거. 자, 도읍을 정하고 조선을 불리겠다. 또 도읍을 백악산 아사달로 옮겼는데 궁율산이라고도 한다. 자, 평양성에서 어디였다? 아사달로 왔다라는 거야. 이걸 뭐라고 하는 줄 아니 얘들아? 또는 금미달 부르기도 한다. 그 후 천오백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고 무왕 기묘년에 기자를 조선 자문이 기자, 이게 뭐지 이거 얘들아? 중국이 뭐 한 거야? 조선을 침략한 거야. 그러니까 저항의 흔적이라는 거다 얘들아 이게 지금. 그러니까 둘이 싸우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투쟁 과정이 드러나는 걸 별로 투쟁 과정 같지는 않지만 중국이 오니까 점점 점점 수도를 옮긴 거야. 단군은 장단경 옮겼다가 훗날 아사로 돌아서 숨어 산신이 됐다라는 거. 이거는 뭐냐? 장단경 지역까지 옮겼다라는 것은 뭐가 됐다는 거? 투쟁하면서 수도가 점점 쫓겨났다. 원래 역사적으로는 그건데 그러니까 옮겨가면서 산신되었다. 산신, 신성성. 신성성이 무조건 잘 나온단다. 됐지? 자, 그랬을 때 이게 뭐냐면 신이 됐지, 신이. 원래 단군은 뭐였지 얘들아? 단군 완검이니까 군장이야. 맞니? 제사장이었잖니 요거. 제사장은 신이야 아니야? 신한테 비는 게 제사장이니까 아직 단군은 그 당시에 제사장이고 왕까지만 갔었는데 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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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됐다? 산 신이 있다라는 건 단군 완검의 제사장 군장 같은 사람이 뭐가 됐다? 이제 신까지 올라갔다. 신격화됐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군장이 신격화가 됐다가 이 산신의 의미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기 바란다. 됐지? 자, 빨간색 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이고 선생님 조금씩 나올 거 해줄게. 원래 이 작품이 나오면 너희 학교도, 그러니까 선생님은 지금 기본만 해주지만 나중에 기본적인 걸 다 하면 원래 이 단군 신화가 무조건 나오면 뭐랑 같이 나와? 연계 작품은. 당연히 무슨 연계 작품 나오겠니? 주몽 신화 적어봐라. 주몽 신화와 무조건 연계가 됩니다. 근데 너희 선생님이 주몽 신화를 설명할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너희가 배울 때 무조건 주몽 신화랑 같이 풀어야 되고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와 관련된 문제를 너희는 무, 수백 문제 풀게 될 건데 거기에 주몽 신화가 항상 나오니 거기서 주몽 신화를 다시 배우고 비교해도 된단다. 근데 주몽 신화랑 가장 공통점은 뭐냐면 삼대기 구조야. 주몽도 삼대기가 나옵니다.
됐지? 그런데 차이점이 뭔 줄 아니? 차이점? 나라를 건국할 때 단군은 어려움이 있어 없어? 단군은 어려움이 없어. 주몽은 나라를 세우, 고구려를 세울 때 무지무지 힘들었어. 그게 또 차이점인 거야. 그래서 주몽신화와의 공통점, 차이점, 이 문제가 자주 나오고, 대표적인 공통점 뭐라고? 삼대기 구조다. 대표적인 차이점 뭐라고? 투쟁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이 없다. 그게 주몽신화와 단군신화의 차이점이다. 이거 빨간색 썼으니까 꼭 한번 기억해서 풀어보기 바란다. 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단군신화의 핵심이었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냐가 아니라 여기 밑에 보자. 정리해야지. 이런 게 있는 게 뭐야? 자, 신성성 별표칩니다. 무조건 나옵니다. 자, 신성성은 신성성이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무조건 물어본다는 거야. 자, 천상혈통이다. 신성성 맞습니까? 맞겠죠? 신이한 출생이다라는 것도 왜 신이한 거 맞지? 환웅과 신과 웅녀가 있으니까 곰이 했으니까 신이하다. 초월적 능력이 있다라는 것은 풍백 우사 운사를 데리고 왔다라는 것도 신성성이 있다. 국가의 시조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산신이 됐다 이런 것도 <clears throat> 됐니? 자, 건국기념 황흥이 인간 널, 천부인 세계와 삼천무리 갖고 왔다. 홍익인간, 단군, 널리 이롭게 인본주의적. 너무 쉽기 때문에 이 정도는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됐니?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